안녕하세요. 이피티쌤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대학병원 물리치료사의 장점, 좋은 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어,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 중에서 대학병원 입사를 하기 위해서 뭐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관련된 거 한번 보셔도 되고요. 어, 대학병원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장점은 입사를 하게 된다면 첫 번째든 두 번째든 세 번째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안정적이라고 무조건 생각해요. 안정적. 이게 되게 요즘에 크거든요. 개인 병원이나 이런 곳에 비해서 어, 되게 안정적이에요. 왜냐하면 개인 병원이나 이런 곳은 이제 어, 지금 코로나 시국이 이렇게 터지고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고 이제 재정적으로 불안하거나 환자가 없거나 그게 하루하루 수익이 되게 커지거든요. 하루 한 달, 한 달 이상 이렇게 가게 돼서 어, 되게 수익에 연관이 많이 미쳐가지고 폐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건 너무 극단적이지만 뭐 이렇게 월급이 밀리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어, 환자가 없거나 하면 눈치도 보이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안정적이고 재정적인 기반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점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재정적인 문제뿐만이 아니고 어떤 또 안정적인 게 있냐면, 저희 치료사 고용되는 입장에서 어, 되게 안정적이에요. 월급도 안정적, 재정적으로 가지면 따지면 안정적이지만 저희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도 이야기를 해보고 하면 이런 심적으로도 되게 안정적이에요. 왜냐하면 정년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심리적인 안정감도 무시를 못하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시거나 뭐 하게 된다면 안정적인 직장이 필요할 거예요. 어디 있다가 어디 옮기고 어디 있다가 어디 옮기고, 물론 좋은 직장이 있고 하면 어, 옮기고 옮기고 해서 연봉을 높이고 높이고 커리어도 쌓고 하면서 좋은, 그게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 어, 안정, 안정적인 곳을 하나 이렇게 잡아둔다면 어, 자기도 또 성, 더, 더욱 더 성장할 수도 있고, 어, 자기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뭐 가정에도 집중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안정적인 게 제일 커요. 그게 재정적이든 그게 심리적이든. 또 다른, 아무래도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심리적으로 안정적이면 모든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심적인 여유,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해서 그런 안정적인 게 최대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또 다른 장점이 뭐가 있냐? 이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어, 편안함이 있죠. 안정적이고 편안함이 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환자가, 환자에 대한 병원에서 보통 보면 수익이 너무 없다고 생각하면, 환자가 없다고 생각하면 환자를 유치하려고 애를 쓸 것이고 새로운 거를 뭐 하려고 어, 장비를 들여온다든지 환자를 이렇게 유치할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안을 해서 해야 되는데 저희는 그런 거를 따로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대학병원이니까 어, 중환자들이 되게 많아요. 중환자들이 많은데 그러한 중환자들은 필요로 해서 꼭 오는 병원이 상급 종합병원, 대학병원이기 때문에 무조건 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예, 저희가 막 일부러 막 수익을 유치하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치료사들이 어, 환자분들이 필요로 해서 어, 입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담도 조금 없을 수는 있어요. 좋은, 좋은 점을 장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다고 저희가 너무 이렇게 환자 수익을 신경을 안 쓴다 이런 거는 아니고, 이제 수익은 신경 쓰고 환자 관리를 하지만은 그러한 타 종합병원이나 개인 병원에 있는 선생님들보다는 조금 덜하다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 저는 장점이라고 할 거면 장점이긴 하죠. 어, 이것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안정적인 거랑 비슷한데 꾸준한 월급이 있어요. 꾸준한 월급, 조금씩 조금씩 진급을 한다면 더 월급이 올라가고 연금이 쌓이고 사학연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금도 계속 쌓이고, 그런 장점, 첫 번째와 관련된 그런 안정된 월급이 나온다는 거, 월급이 꼬박꼬박 나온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이렇게 젊을 때 확 벌어서 나중에 이렇게 한 번에 모은 돈 가지고 다른 거를 한다든지 할 수도 있지만은 어, 저희가 일, 이 년 하고 그만할 직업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몸을 쓰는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하라, 어느 정도 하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몸 관리를 하면서 안정적인 월급을 받고 꾸준히 쌓아가는, 예, 예를 들어 상품으로 따지면 복리 상품이랑 비슷한 거죠. 월급이 크게는 오른 폭이 아주 크진 않지만은 꾸준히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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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크게 된, 크게 쌓여가는 그런 안정적인 점이 있죠. 음. 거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안정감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하기 나름에 따라 다 달라진다 생각하고, 어, 또 다른 장점이자 단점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는 어, 이것도 비슷해요. 사람들이 말하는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데 약간의 철밥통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장점이자 단점인 철밥통. 이렇게 표현을 하기는 그렇지만은 이러한 장점으로 제가 말씀을 어떻게 보면 누가 보면 철밥통은 단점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이러한 철밥통이 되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해서 입사를 한 거고, 여러분들도 이러한 안정감이나 이런 정-, 경제적이든 심리적이든 이런 안정감을 찾고 꾸준한 월급을 갖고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러한 노력을 해서 철밥통이 되는 것도 제가 느끼는 철밥통은 긍정적인 철밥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장점으로 넣었습니다. 예, 이러한 철밥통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장점으로 넣은 이유는 그만큼 또 표현하는 게 안정적이고 너무 심리적인 되게 안정적인 게 너무 크기 때문에 철밥통이라는 표현을 하시는 것 같지만, 그러한 철밥통이 되기 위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엄청 노력을 할 거예요. 아무래도 저번에 보니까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대학병원 입사가 어렵다. 아, 그건 사실이죠. 백 명 중에 한 명, 두 명 갈까 말까 인원 대비 비교를 해본다면 그렇지만, 그러한 장점을 위해서 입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철밥통이라고는 좀 안 좋게는 표현했지만 이걸 장점으로 넣은 이유는 그만큼의 노력을 해서 입사를 하게 된다면 꼭 무조건 철밥통으로 볼 게 아니고 그러한 철밥통이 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했으며 이러한 노력이 쌓여서 어떻게 이렇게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도 이렇게 노력을 한다면 이러한 장점들을 가질 수 있는 대학병원의 물리치료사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대학병원 물리치료사로 입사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저리 주저리 제 의견이었고요. <laughs> 여러분도 꼭 좋은 생각 항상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